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의 잠재력을 활짝 꽃피울 MBTI 유형별 최고의 궁합과 그 이유를 심리학적으로 풀어보려 합니다. 단순히 잘 맞는다, 안 맞는다를 넘어 서로에게 긍정적인 시너지를 줄 수 있는 조합을 찾아 동기부여를 팍팍 불어넣어 드릴게요. 첫 번째, 열정적인 ENFP와 지적인 INTJ의 만남입니다. 흔히 천생연분이라고 하죠. ENFP의 넘치는 에너지와 긍정적인 마음은 INTJ의 분석적이고 냉철한 사고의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INTJ는 ENFP의 엉뚱한 아이디어를 현실화하는 데 도움을 주며 서로의 부족한 부분을 완벽하게 채워주는 환상의 조합입니다. 혼자 가면 빨리 가지만 함께 가면 멀리 간다는 말처럼 두 유형은 함께 꿈을 향해 나아갈 때 최고의 시너지를 발휘합니다. 두 번째, 사교적인 ENFJ와 따뜻한 INFP의 조화입니다. ENFJ는 사람들을 이끄는 리더십이 뛰어나고 INFP는 섬세한 감수성과 깊은 공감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들은 서로의 감정을 잘 이해하고 지지하며 진정성 있는 관계를 만들어갑니다. 마치 마음은 마음으로 통한다는 말처럼 두 유형은 서로에게 깊은 영감을 주고받으며 함께 성장하는 이상적인 파트너입니다. 세 번째, 현실적인 ISTJ와 자유로운 ESFP의 만남입니다. ISTJ는 계획적이고 꼼꼼하며 ESFP는 즉흥적이고 활기 넘칩니다. 겉보기에는 정반대처럼 보이지만 서로의 부족한 점을 보완하며 완벽한 균형을 이룹니다. ISTJ는 ESFP에게 안정감을 주고 ESFP는 ISTJ에게 새로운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다름 속에서 아름다움을 발견한다는 말처럼 두 유형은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고 존중하며 더욱 풍요로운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분석적인 INTP와 추진력 있는 ENTJ의 조합입니다. INTP는 뛰어난 논리력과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지만 실행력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반면 ENTJ는 목표 달성을 위해 강력한 추진력을 발휘하며 INTP의 아이디어를 현실로 만들어내는데 탁월한 능력을 보입니다. 구슬이 서 말이라도 꿰어야 보배라는 속담처럼 두 유형은 서로의 강점을 활용하여 놀라운 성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따뜻한 ISFJ와 활동적인 ESTP의 만남입니다. ISFJ는 헌신적이고 배려심이 깊으며 ESTP는 현실적이고 적응력이 뛰어납니다.
ISFJ는 ESTP에게 안정적인 기반을 제공하고 ESTP는 ISFJ에게 새로운 경험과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마치 믿음은 산도 옮긴다는 말처럼 두 유형은 서로를 믿고 의지하며 함께 성장하는 긍정적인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MBTI는 단순한 성격 유형 분류 도구가 아닙니다. 자신과 타인을 이해하고 더 나은 관계를 맺도록 도와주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궁합을 참고하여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어 보세요. 기억하세요. 성공은 우연이 아니라 선택입니다. 감사합니다.